어, 그리고 오늘 어떻게 그 일일 독 어떠세요? 좀 의견 좀 한번 주세요. 이거 저희 이거 직원분들이 이거 편집도 약간 제가 매거진 느낌으로 만들어 달라고 그랬거든요. 몇 번 이거 빠꾸당해서 이렇게 딱 했던 그 편집본이에요. 그래서 나름 되게 신경을 썼는데 이게 실제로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 커리어로 공개될 때 조금 더 이제 조금 더 이제 여러분들 의견을 좀 바탕으로 해가지고 조금 더 여러 요소를 좀 집어 넣을 생각이에요. 아, 마음에 들어요? 마음에 들어요? 그래서 이거 여기 보면 이거 보이세요? 선재 매거진 <laughs> 보이세요? 선재 매거진 해가지고 약간 그러니까 뭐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생활쇼에서 항상 읽을 수 있는 독해 자료로서 독해 강의로서 좀 자리를 잡았으면 해가지고 선재 매거진 이렇게 넣었던 겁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의견을 좀 많이 주세요. 선생님 예를 들어서 어, 지문 조금 어렵게 너무 쉬워요? 근데 또 어렵게 하면 또 어렵다고 뭐 또 울려 그러지. 그리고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실제 시험은 이렇게 긴 지문이 안 나와. 하지만 연습은 긴 지문을 하는 게 진짜 도움이 될 거야. 진짜 도움이 될 거고요. 그리고 지금 일 인 일 독을 이제 저희가 막 문제 만들고 준비를 하기 때문에 어 이제 어쨌든 저희가 이천이십육 년도 커리로 공개를 할 거예요.